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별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별이입니다. 견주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이가 잘 지내고 있는지, 네, 지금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돌아오는 환생 시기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말티즈로 오는 곳에 변함은 없는 곳인지도 다시 한번 물으셨고요. 성별은 어떤 종으로 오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돌아오길 원하는 곳에 양평에 있는 곳으로 와줄 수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혹시 목견을 정해주어야 하는지도 궁금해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는 어떤 상호를 제가 남겨드리지는 않거든요. 그럼에도 아예 교감할 때는 분명하게 잘 전하고 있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이건 제가 늘 하는 말이라는 게 너무 우습지만 예쁜 미소와 즐거움이 한눈에 보여지고 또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예쁜 미소와 행복한 그 즐거움은요, 그 교감할 때마다 대부분 많이 느끼는 건데 그걸 보고 또 느낄 때마다 매번 그렇게 신기하고 즐거워요. 네, 이 저희 영상을 매일매일 보시는 구독자라면 그냥 가볍게 아, 그냥 그런가 보다 라고 느낄 수 있는데요. 실상은 그거보다 더 강력하고 실제처럼 느껴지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그걸 빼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이야기, 예쁜 미소, 즐거움, 행복함, 이런 감정의 느낌을 저라고 매일 이거를 하고 싶겠어요? 그런데 이거를 빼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빼놓고 나면은 이 아이의 그 지금 현재 존재 상태를 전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없어요. 그래서 너무나 부족한 문장이지만 예쁜 미소와 즐거움으로 있다라고, 정말 저는 본 곳에 느낀 것에 100분의 1도 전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가까이 올수록 더욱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순수한 즐거움과 기쁨의 상태로 별이는 있었습니다. 마치 그 갓난아이가 처음으로 저를 보고 살짝 웃어줄 때 그 느낌, 그 느낌 같은 거예요. 인사를 건넸습니다. 별이 안녕 인사를 건넸는데요. 어서 오세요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반갑게 쓰담쓰담을 건네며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엄마가 남겨준 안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지금 잘 지내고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나는 매 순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매 순간이란 것에 집중해 보세요. 매일 즐거운 것과 다른 의미이니까요. 우리에겐 시간이 멈춰 있습니다. 시간의 영향 아래 있지 않아요. 그러니 그 모든 순간이 정말 즐겁습니다. 나는 여전히 건강하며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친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가 정말 즐거움을 나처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난 언제나 매 순간 잘 지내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환생 시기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꼭 알아야 할 만큼이나 놀라운 변화는 없을 것입니다. 그 물음은 엄마 자신에게도 던져보세요. 엄마의 마음에 변화가 있는지 혹은 물음표가 있는지 찾아보세요. 엄마의 작은 생각과 느낌은 커다란 결과로 이어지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만남의 계획에 여전히 즐거움이 있나요? 그럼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말티즈로 오는 것에 변함이 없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말티즈의 종을 바라보는 엄마와 나는 함께 할 것입니다. 기쁨이 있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성별은 정해졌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여자로 찾아갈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었고요. 싸우고 있는 코뿔소가 있는데요. 왜 싸우나 이렇게 보니까요. 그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싸우고 있는 코뿔소하고 또 다른 동물이 있었습니다. 모성애를 느낄 수 있었고요. 여자의 마음을 전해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로 올 거예요 라고 저는 대답을 드릴 것입니다. 돌아오는 환생시 양평에 있는 곳으로 와줄 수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어디라도요. 엄마가 그곳을 선택했다면 나 또한 그곳을 선택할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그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주가 바라보기에 생명을 탄생시키는 것에 비하면 그건 아주 쉬운 일일 것입니다. 나 자신 또한 아, 이건 곤란해 라고 느끼지 않아요. 그럼 어렵지 않다는 것이에요. 모견을 정해주는 것이 좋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미 내가 돌아와야 할 곳을 알려주었듯이 난 더 자세히 원하지는 않습니다. 불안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과정을 알아야만 안심을 하고 있진 않습니다. 선택했다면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처음에 알려준 것처럼 즐거움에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정했습니다. 별이를 만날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하셔. 엄마가 많이 사랑한다는 것만을 잊지 말고 건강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돌아와 달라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잊지 않습니다. 나의 존재 자체는 엄마의 사랑이니까요. 나의 영혼 안쪽을 자세히 들여다본다면 대부분 엄마의 사랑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러니 나 자신이 누구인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엄마에게서 탄생되었으니 엄마를 찾아갈 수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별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너무나 예쁘게 행복하게 이쁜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환생에 대한 시기가 있나 변화가 있나는 엄마 자신에게도 물어보면 될 것입니다. 물음표가 있나요? 엄마가 생각하는 거에? 또는 아니면은 즐거움이, 기대감이 남아있나요? 그렇다면 네, 아무 문제 없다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걱정할 것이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말티즈로 오는 곳에 네, 엄마와 함께 바라보기 때문에 네, 그리고 기쁨이 있기 때문에 말티즈로 돌아오게 될 것 같습니다. 성별은 여자로 네, 돌아옵니다 라고 대답을 드릴 것인데요. 이것이 절대적인 대답인가요? 라고 묻는다면 정확히는 잘 모르겠다입니다. 바뀌는 경우가 있나요? 라고 하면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바뀌었다기보다는 제가 잘못 전달했을 수도 있고 잘못 알아챈 것이겠죠. 정확히는. 네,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만날 때가 가까울 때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바뀌었을 때, 바뀌어서 그 만남이 이루어졌을 때 결과가 나빴을까요? 그건 또 그렇지가 않았어요. 네, 바뀐 경우가 있어서 바뀐 경우대로 만났는데 오히려 결과가 굉장히 견주님이 무척 만족을 하셨어요. 그렇다면 그건 제가 틀린 것이지 아이들이 틀린 것은 아니거든요. 저는 교감 중에 이 모든 것들이 다 맞아요 라고 하지는 않아요. 사실은 맞는지 틀리는지 저는 알고 있지는 않아요. 그냥 보이는 거, 들리는 대로 또는 느껴지는 대로 전할 뿐입니다. 그거 이상으로 뭔가 하는 에코가 있다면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네, 저는 누군가에게 배운 것이 아니라서요. 오로지 책에 있는 것으로만 공부하고 외국의 자료들 어떻게 느끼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따라하면서 점점 발전하게 된 것이거든요. 아무리 못하는 사람이라도 제가 지금 횟수로 4년째인데 매일같이 4년씩이나 하면은 어떤 바보를 데려앉혀놔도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요? 저는 그냥 그렇게 제 자신을 위로합니다. 잘 맞힌다기보다는 잘 맞히는 쪽으로 바라보면 굉장히 저는 잘 맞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틀리는 쪽을 바라보면요, 저처럼 많이 틀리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만큼 많이 교감을 통해서 많이 이야기를 영상으로 남겨놨기 때문에 뭐 증거가 많아요. 틀리는 증거 찾으려면 한도 없고요. 맞는 걸로 찾으면 너무나 신기한 것들도 또 많아요. 그래서 저는 맞는지 틀리는지 자체는 알지 못해요. 그래서 성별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바뀔 수가 있다는 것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은 상황이 어떤 것이냐면요.
만나기로 했는데 사망을 했어요. 네, 태어났는데 사망을 했어요. 그 상황이 제일 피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것도 하나의 과정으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전하면서 이거를 견주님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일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지만 저로서는 그냥 들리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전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었거든요. 저도 그런 경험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뭐 흔하진 않지만 두 번, 세 번 이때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 또한 모든 것이 과정에 포함되어 있었고 그 뒤에 만남은 분명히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맞았어요. 그래서 뭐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요. 견주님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만날 수 있다라고 늘 이야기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았었는데요. 참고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